해바라기가 많이 있어서 영상을 찍어봐요. 아주 해바라기가 아주 싱싱하니 아주 좋아요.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 아주 해바라기가 시드는 것도 없고 아주 깨끗해요. 아주 해바라기가 아주 생동감이 넘치고 이제 함께 꽃이 피어서 시드는 것도 없이 아주 매력이 넘치네요. 해바라기. 해바라기를 아주 가깝게 해서 한번 해바라기가 함께 모든 것이 일률적으로 피었어요. 시드는 것이 중간에 있고 그러면 별로 보기가 좋지 않은데 촬영하는 기회를 마치 잘 잡아서 이렇게 꽃이 시들지도 않고 이쁘게 되어 있네요. 꽃이 촬영하는 쪽을 보고 있어요. 오전 아직 10시가 되지 않았는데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천천히 사람은 가지 않고 몸만 방향만 틀어서 지금 찍고 있어요.